다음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옷장 털기를 해볼 건데요. 제가 좀 자주 즐겨 입는 그런 크롭티들을 한번 소개해보려고 해요. 그럼 바로 한번 시작해볼까요? 출발! 자, 첫 번째로 보여드릴 옷은 요 하늘하늘한 시원시원한 옷입니다. 요 크롭티는 쭈글쭈글이가 이렇게 세 군데에 있어가지고 이게 너무 이뻐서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되게 소재도 얇고 그래서 여름에 맨날 맨날 거의 이거 맨날 입고 나갔던, 진짜 요 포인트도 이뻐요. 하트 안에 돌고래? 하트 안에 하얀색 돌고래가 있어서 이것도 굉장히 예쁜 포인트가 돼요. 그리고 여기 약간 파임이 있어가지고 요 안에 이런 거 입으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옷을 소개해드릴 건데요. 제가 첫 번째 때 제 키를 말씀을 안 해드려가지고 먼저 제 키는 150입니다. 이제 50단위로 넘어갔어요. 일단 이 두 번째 옷의 포인트는 여기 목 부분에 이렇게 검정색 라인? 그런 게 있는 게 포인트여서, 근데 얘가 이런 데 있는 게 아니라 딱 목에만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게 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이 옷은 제가 약간 별로 그렇게 꾸미고 싶지는 않을 때, 그럴 때 되게 자주 입는 옷이에요. 그리고 이 로고가 또 포인트가 됩니다. 예쁘죠? 다음 세 번째. <laughs> 다음은 세 번째 옷입니다. 세 번째 옷은 얘가 조금 일반 크롭티보단 짧은 옷이에요. 약간 배꼽티 느낌이 되게 강한 옷인데 배를 감싸주는 옷? 배를 감싸주는 바지 같은 걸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여기 로고가 또 포인트예요. 이런 줄무늬에 딱 노란색 딱, 그리고 보라색 그리고 핑크색이 같이 섞여있는 그런 줄무늬예요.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지금 소개했던 옷들보다는 여기가 좀 슬림한 그런 옷이에요. 그래가지고 좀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답니다. 약간 좀 활동성 있을 때는 좀 배가 자주 보일 수 있습니다, 여러분.
다음은 네 번째 옷을 소개해드릴 건데 얘는 약간 편안한 티? 그런 느낌의 옷이에요. 얘도 굉장히 얇아가지고 저 이거 스케이트 탈 때 자주 입는 옷이에요. 이 글씨가 또 포인트인데 알 수 없는 글씨체여서 못 읽겠네요. 네. 그리고 제가 춤출 때 이런 데 있죠. 약간 통이 크다 보니까 옆에 이렇게 묶고 춤을 추니까 굉장히 이쁘더라고요. 얘가 약간 통이 크다 보니까 밑에 슬림한 바지를 입으면 훨씬 더 날씬해 보인다는 장점. 뒤돌아! 뒤돌아! 다음! 자, 다음 다섯 번째 옷인데요. 이 옷은 제 영상에 한번 나왔던 옷인 것 같은데 얘도 요 앞에 로고가 포인트인데 요게 너무 이뻐서 얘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. 아무튼 저는 가슴에 뭐가 써있는 글씨가 좋아서 요것도 제가 최애로 좋아하는 옷이랍니다. 그리고 이 소재가 두꺼워 보일 수 있지만 톡톡하고 좋습니다. 짱입니다. 뒤돌아! 뒤돌아! <laughs> 다음! 자, 다음은 여섯 번째 옷입니다. 이 크롭티는 약간 뭐지? 요 레이스 쭈글쭈글이 뽀글뽀글이가 되게 포인트더라고요. 아까 그 처음에 소개했던 옷과 비슷하게 요 세 군데에 있습니다. 그리고 얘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옷보다는 통이 굉장히 커요. 제가 그 모델 언니가 입었을 때는 되게 슬림해 보였는데 제가 입으니까 좀 크네요. 그리고 약간 여기 약간 아무것도 없어서 조금 더 고급져 보이더라고요. 왜냐면 요런 데가 포인트가 있으니까 여기가 없는 게 더 저는 좋아요. 네. 그리고 얘가 단추잖아요. 그래서 얘는 약간 가디건처럼 안에 이너를 입고 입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. 들어들어! 들어들어! 자, 다음은 마지막 옷인데요. 요거는 크롭티라기에는 조금 일반 티셔츠 같은 그런 옷이에요. 근데 얘는 굉장히 소재가 엄청 얇아가지고 이거 여름에 제가 엄청나게 자주 입었던 옷이에요. 얘는 포인트가 이 가슴에 글씨 하나예요. 제가 꾸아꾸 느낌? 꾸미지 않은 듯한 꾸밈을 내고 싶을 때, 가까운 데 놀러 갈 때, 그럴 때 되게 자주 입었던 옷이랍니다. 뒤돌아! 뒤돌아! 자, 그럼 마무리 인사는 제가 소개해드린 옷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옷으로 마무리를 할 건데요. 제가 구독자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는데요. 제가 오디지에서 처음 출연을 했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이 제 채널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제가 어젯밤에 구독자가 확 늘길래 너무너무 기뻤는데요. <laughs> 감사 인사를 못 드려가지고 이렇게 마지막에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트레저 사랑해요. 안녕.